뭐야, 나 주루인데? 믿고 갑니다.
뭘 믿어, 뭘 믿어. 믿을 게 없구만.
위도 개피요. 오른쪽 오른쪽 호그 나오는 갈고리 조심. 불사 빠졌고.
아, 왜, 아, 왜 이렇게 안 맞냐?
개변 나이스. 나이스. 이거 아, 저기 있네. 나이스 돌진. 나이스 해줘.
그렇지. 똥 치웠다.
나이스.
에프피에스는 이래서 쉬면 안 돼. 감각에 의존하는 게임이라서.
이틀 동안 어디 갔다 오셨나요?
전날에는 장례식장 갔다 오고 전전날에는 리제로 봤습니다.
네, 다시.
뭘 내다 십이야. 리제로는 십덕 아님. 에이.
미미.
나이스 배치 삼 연승. 아.
아, 잠시만요. 일단은 아, 실버김치 좀 가져올게요. 자, 자 이거 칠리짱이 보내준 실비김치, 예, 언박싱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 맵찔임.
맵찔이는 아닌데 매운 거 잘 먹는 편이긴 하거든 내가. 근데 그런 사람들도 맵다 하니까. 잠깐만. 자, 아, 자, 아, 맛있네요. 네. 전형적인 맛있는 김치.
Later.
형! 이거 먹어볼래? 김치? 가자.
별로 먹고 싶지 않게 생겼는데?
아, 먹어봐, 먹어봐. 맛은, 맛은 있어. <coughs> 씨발. 맛있다고 하네요.
목표를 포착.
아, 진짜 리퍼 저거. 어허.
이 맵 저격수 필요하지 않나요?
내가 지금 저격수를 못하겠어. 음, 손발이 덜덜 떨려 지금.
윈스 하지 마셈 개못함.
그냥 님은 하지 말고 나가셈.
팀끼리 싸우다가 또 이렇게 밀면은 또 헬레헬레 해가지고 그냥 응? 어쩌면 이길 수 있을, 있을지 않을까라는 그런 희망을 품고 하게 되지. 경쟁 게임의 묘미 아니겠어? 슬슬 우리 팀 입고 올라가죠? 어? <laughs> 아, 역시. 아, 이거 아까 그냥 추가 시간 때 비볐으면 이긴 건데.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요새 제가 딜러만 하다 보니까 바뀐 게 있어요. 무의식적으로 디, 탱커를 돌리면은 호그를 하게 돼. 나도 어쩔 수 없는 딜러충인가봐.
윈스 가능.
아, 예. 주방하면 좀 쉬어. 아니, 아니구나. 그래, 그래. 빠지고. 조금 몇 초? 오케이, 오케이. 줘봐요, 줘봐요. 이거 힐, 힐, 힐 차단 했는데 해봐, 해봐, 해봐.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아, 까비. 다음 턴 가죠. 오케이. 나도 좀. 아, 안 잡아, 안 잡아. 나이스. 왼쪽에 자리야 못 잡나, 이거? 까비. 오케이. 나노, 나노, 나노. 와. 잠깐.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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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졌어요. 천천히 정리하면 이길 듯?
뒤에 둠피 있어요. 뒤에 둠피.
오케이. 해줘. 나이스. 오, 대박. 오, 나이스. 거점, 거점 맥크리 개핀데? 어? 이걸 졌어? 와.
저 몽키 가능?
아. 그렇지. 아우. 아우, 나이스. 아우. Good. 딜러 하러 가자.